올댓부츠의 축구용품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위 링크를 클릭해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푸마의 퓨처 에잇 얼티메이트 엠지를 착용했을 때 첫 느낌은 생각보다 타이트하다였습니다. 이번 퓨처 에잇 얼티메이트는 전작 대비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우선 가장 큰 변화는 어퍼입니다. 퓨전핏 쓰리라 불리는 어퍼는 서로 다른 소재가 두 겹으로 설계되었는데요. 내부에는 신축성 좋은 니트가 사용되었고 외부에는 얇은 플라스틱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축구화에 발을 넣어보았을 때에는 가장 먼저 발볼이 타이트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퍼 외부의 플라스틱 소재는 얇은 편이지만 신축성이 없고 발을 타이트하게 잡아주었습니다. 또한 발등 니트와 toe box 부분 니트가 만나서 생긴 재봉선 부분이 잘 늘어나지 않는다고 느껴졌습니다. 축구화를 착용하고 경기를 뛸 때 이 재봉선 라인에 이물감이 느껴졌습니다. 다만 한두 경기 착용 후 축구화가 어느 정도 늘어나주며 이물감은 나아졌지만 착용 초반에는 계속해서 신경 쓰였습니다. 이 부분은 발볼이 넓으신 분들이 참고하셔야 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발등 부분은 일체형 니트통으로 제작되었고 푸마 축구화에 계속해서 사용되는 파워테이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적용되었던 파워테이프 중 가장 적은 범위로 적용되었으며 이전 퓨처 세븐에서 느껴지던 파워테이프로 인한 발등 통증이 이번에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퓨처 에잇 얼티메이트 엠지는 내장형 힐 컵이 적용되었으며 뒤꿈치 내부에는 두툼한 두께의 쿠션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번 퓨처 에잇 얼티메이트 엠지의 뒤꿈치 부분은 개인적으로 매우 아쉽게 느껴졌는데요. 뒤꿈치 부분의 홀드감이 부족하다고 느껴졌으며 미끄러웠습니다. 최근 신어본 축구화들 중 뒤꿈치 들썩임이 가장 많이 느껴졌으며 이 부분은 개선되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퓨처 에잇 얼티메이트에는 오소라이트 오썸 인솔이 사용되었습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열기와 냉기를 막아주는 특징이 있다고 하는데요. 솔직히 그 기능이 크게 체감될 정도는 아니었고 오히려 인조잔디 지열이 뜨겁게 올라오는 여름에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궁금해졌습니다. 인솔 자체는 부드럽고 어느 정도 푹신함이 느껴지는 인솔입니다. 이번 엠지 outsole은 이전 푸마의 얼티메이트 등급에 사용되던 엠지 outsole이 동일하게 적용되었습니다. 스터드 압이나 outsole의 단단함은 느껴지지 않았으며 스터드의 길이는 짧게 제작되어 만족스러운 수준이었습니다. 방향 전환을 해보았을 때에도 무리가 없었으며 접지력은 준수한 수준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개인적으로 푸마의 엠지 outsole은 우리나라 대부분의 인조잔디 구장에서 착용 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잔디의 길이가 매우 짧은, 관리가 잘 되지 않은 인조잔디 구장에서는 터프화 착용을 권장합니다.
퓨처 에잇 얼티메이트 엠지를 신고 킥을 해보았을 때의 느낌은 킥 손실 없이 공이 발등에 잘 얹힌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얇으면서도 적당한 두께의 어퍼와 어퍼 내부에 적용된 쓰리디 퓨전 포즈들은 킥을 했을 때 만족스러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감아차기를 해보았을 때는 어퍼 표면의 그립력이 느껴져 공이 잘 감긴다고 느껴졌습니다. 어퍼의 외부를 담당하고 있는 얇고 투명한 플라스틱 레이어에 뻑뻑한 그립력이 어느 정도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최근 착용해본 축구화들 중 가장 그립력이 잘 느껴지는 축구화였습니다. 패스를 주고받았을 때 느껴지는 터치감은 충격을 흡수하는 느낌보다는 튕겨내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어퍼 내부가 푹신할 것 같지만 신어보면 생각보다 더 얇게 느껴지는 어퍼입니다. 어퍼 내부에 적용된 쓰리디 퓨전 포즈 폼은 개인적으로 공을 받아낼 때보다는 킥을 할 때 조금 더 도움이 된다고 느껴졌습니다. 드리블을 해보았을 때는 축구화가 가볍다는 느낌을 받지 못했지만 무겁다고 느껴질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어퍼 표면의 그립력이 좋아 공을 섬세하게 컨트롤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드리블할 때 충분히 만족스러운 축구화였습니다. 이번 리뷰는 발 실측 길이 이백육십팔 밀리미터, 실측 너비 백 밀리미터, 평소 나이키 이백칠십오 밀리미터, 아디다스와 푸마 이백칠십 밀리미터를 주로 신는 리뷰어가 이백칠십 밀리미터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앞 길이는 조금 남았고 발볼의 너비는 좁다고 느껴졌습니다. 너비를 맞추면 앞 길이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았습니다. 발볼이 넓은 분들은 구매 전 꼭 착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올댓부츠 리뷰어가 직접 신어보고 평가한 한 줄 평과 별점입니다. 이 결과를 참고해서 성공적인 축구화 구매하시기 바랍니다.